이 돈 가지고 쌀 팔고 고기 사서 육죽을 누그렁하게 열한 통만 수소. 아이도 한 통 어른도 한 통 각기 한 통씩을 먹여놓으니 앉은 자리에서 식곤증이 나서 고자빼기 잠을 자는디 코끝에서 죽말국이 손이 훅훅 내리듯 댕강댕강 떨어지겠다. 그 마누라가 여보 영감, 이 돈이 웬 돈이요? 돈속이나 좀 합시다. 이 돈속 알면 일낼 돈이세. 이 돈이 다른 돈이 아니라 우리 골 자수가 영문에 잡혔난디 대신 가서 열 대만 맞아주면 서른 냥을 준다 하대. 이 돈은 다녀오라고 마삭으로 주는 돈이니 아무 소리 말게. 만일 누설되면 옆집 깨소합이란 놈이 발등거리 할지 알 수 없네. 흥부 마누라가 이 말을 듣더니 중앙가장 몇 푼 팔아먹고 산단 말은 구금천지 어디가 보아소. 가지마오 가지마오 불쌍한 영감아 하지를 마오. 천불생 우럭진이요 지부장 무명지 조라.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공기가 있는 법이니 제발 덕분 가지 마오. 설마 한들 죽사오리까. 평영영문 곤장 한 대를 맞고 오면 동신골 병이 든답디다. 영감 불쌍한 우리 영감 가지를 마오.